자, 그러면 팀장님께서 보시기에 오월에도 많았고 유월도 대선 관련해서 또 퐁당퐁당 휴일도 있고 원래 추석이 기가 막히더라고요.
그쵸.
연휴가. 가성비나 가심비 있게 갈 수 있겠다? 아, 이거는 우리 업계 사람이라 알 수 있는 그런 목적지나 그런 여행 상품 있을까요?
음. 보통 이제 그 가성비로 따지면은 이제 일본을 많이 좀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네. 아, 근데 일본은 다들 알잖아요.
네. 그쵸. 근데 이제 일본에서도 좀 바뀐 게 예전에 일본 하면은 이제 일본 오사카니 후쿠오카니 이런 데들이 그 비행 거리가 짧고 항공권이 저렴하기 때문에 좀 많이 추천하는 가성비 있는 여행지로 좀 각광받았던 그런 곳이라면은 최근에는 어 우리 국내 이제 엘씨씨들이 좀 적극적으로 취향을 확대하면서 생긴 노선들이 또 있어요.
네. 그쵸. 네.
뭐 구마모토라든지 뭐 히로시마, 다카마츠, 약간 어떻게 보면 일본 소도시들이
오.
어 최근에는 가성비 여행지로 좀 각광받고 있는 중에 있고, 또 중국을 빼놓을 수가 없는 부분이 중국이 지금 무비자가 시행이 되면서 사실 어떻게 보면 중국도 일본 못지않게 가까운 비행 소요 시간이 걸리는 여행지인데 어, 비자라는 어떤 큰 걸림돌 때문에 사실 여행이 좀 쉽지 않은 부분들도 좀 있었거든요.
네. 네네. 네네.
근데 지금 어, 중국의 어떤 청도라든지 위해 이런 지역들 같은 경우는 후쿠오카보다도 오히려 더 가깝거나 저렴한 항공권들도 많이 있고 어, 심지어 현지 뭐 호텔이라든지 현지 경비 자체가 저렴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어, 오히려 일본보다도 더 가성비 있는 여행지로 좀 이제 떠오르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음, 음. 네. 어. 아니, 무비자 입국 되고 나서 진짜 엄청 간다면서요?
네네. 여행업계에서 봤을 때 베트남이든 일본이든 대부분의 여행 목적지들이 그냥 뭐 코로나 이전과 비슷한 수준 정도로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중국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수준을 뛰어넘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코로나 팬데믹 이후 사실 회복세가 가장 더딘 지역이 또 이제 중국이었는데 뒤늦게 발동이 걸린 것도 있고 이제 무비자 시행이 되면서 사실 그 회복세가 더욱 두드러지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죠.
음. 네. 음. 사실 한한령 때문에 더 좀 타격이 컸었고 회복도 느렸잖아요.
네네, 그쵸.
근데 이제 슬슬 열릴 조짐이 보이니까 실제로 여행객들은 이미 반응을 하고 있는 거고, 아, 대단합니다.
네.
단거리에서는 일본이랑 중국 얘기해 주셨는데, 그러니까 저도 말씀드리면서 이게 어폐가 있는 건 압니다.
음,
근데 장거리 중에서 가성비가 괜찮은 어디 생각나는 데 있으세요?
음. 어, 최근에 이제 그 한 항공사의 이제 프로모션이기는 했는데요.
네.
파리 가는 항공권이 뭐, 뭐 삼십만 원대네, 뭐, 네네네네.
파리 가는 거에 삼십만 원이요? 화물칸에 태우고 그런 건, 그런 건 아니고?
항공요금이 일단 저렴한 곳인지를 좀 먼저 좀 파악하는 게 좀 중요해요. 최근에 이제 뭐 파리나 바르셀로나 아니면은 어, 심지어 이제 엘에이까지도 해갖고 좀 저렴한 항공권들이 나오는 그런 경우들이 좀 있습니다.
이야. 혹시 그러면 그거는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제가 하나투어 홈페이지 들어가면 알 수 있어요? 아니면 그러면 그냥 엘씨씨 홈페이지 가서 계속 클릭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행 기사들 많이 좀 이렇게 검색해 보면은 어, 그런 항공사 프로모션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기사화되는 부분들이 많고 하다 보니까 쉽게 접할 수 있을 거고, 아니면 좀 내가 특별히 원하는 어떤 항공사의 노선이 있다 라고 하면은 그 항공사 그 알림 설정만 이렇게 해놔도 그런 정보가 나한테 개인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렇게 연락이 오기도 하고 할 거고요.
아, 네, 네. 네.
좀 이제 비수기를 노리면은 사실 그런 프로모션이 아니어도 어, 저렴하게 예약할 수 있는 경우도 많이 있을 겁니다.
비수기.
네, 노선은 이미 공급이 정해져 있는데 수요가 그만큼 충족되지 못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항공사든 뭐 어쨌든 혹은 뭐 이제 여행업계든 간에 그 수요를 좀 충족시키기 위해서는 비수기 프로모션들을 많이 하는 그런 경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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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장거리 노선도 사실 항공권만 이렇게 확 싸줘도 훨씬 비용은 세이브할 수 있죠.
네, 네. 그쵸. 네.
사실 호텔이랑 항공료가 거의 대부분이잖아요.
그쵸.
네.
전체에서 한 거의 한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부분이다 보니까는 그런 항공권 프로모션이 없다라고 하면은 튀르키예라든가, 네네.
그러게요. 네. 튀르키예, 튀르키예 그렇게 예쁘다고 다들.
네, 그렇죠. 튀르키예는 뭐 이제 그냥 우리가 이 패키지 여행 일정으로 가더라도 어, 유럽 인근 국가를 같이 가지 않더라도 이 튀르키예 한 국가만 일주하는 상품으로도 많이 각광을 받거든요.
아,
그냥 그럴 정도로 많이 볼 게 많다라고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조금 생소한 지역일 수는 있지만은 몰타라는 곳도 이탈리아 남쪽에 있는 작은 그 섬나라인데 유럽 내 필리핀이라고 불릴 정도로 물가가 저렴하고 그다음에 영어를 공용어로 쓰는 국가예요.
몰타. 맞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유학생들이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한데 여행지로는 사실 그렇게 우리나라에서는 잘 알려져 있진 않죠. 하지만 뭐 스페인이라든지 유럽 지역에서는 휴가지로 많이 찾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아,
크루즈라든지 아니면은 그 선박편을 이용해서도 여기 몰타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이탈리아 남쪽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이동할 수 있고 거리는 멀지 않고요.
음,
직항이 없기 때문에 보통 유럽 국적 항공편이라든가 이런 걸 경유편으로 이동하면은 항공료도 그렇게 부담되지는 않고 현지 물가 자체는 뭐 유럽 내에서는 그래도 거의 가장 저렴하다라고 이렇게 보기 때문에 이쪽도 여행 일정이 한번 고려해 볼 만하다라고 보겠습니다.
몰타. 어, 그래요. 오, 몰타 좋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가장 최근에 팀장님이 다녀오신 해외여행지는 어디 있어요?
저는 이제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를 좀 이제 자주 방문을 하는데요.
쿠알라룸푸. 네.
쿠알라룸푸르 같은 경우는 가성비로든 가심비로든 매우 추천할 만한 여행지라고 생각합니다. 쿠알라룸푸르가 우리나라 여행객들한테 생각보다 인기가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는 특히 이제 저 동남아시아라든가 중동 이런 지역에서는 되게 인기 있는 여행지 중에 한 군데가 바로 쿠알라룸푸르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어. 네.
베스트 top 텐 안에 거의 항상 거론될 정도로 되게 유명한 곳인데, 아, 항공 소요 시간이 한 여섯 시간 반에서 일곱 시간, 항공권이 또 저렴해요.
네, 네.
보통 이 수요들이 현지 교민들, 뭐 이제 비즈니스라든지 유학이라든지 이런 교민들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하다 보니까는 수요가 많지 않다 보니까는 조금만 일찍 예약하면은 막 되게 저렴하게 뭐 한 이십만 원에도 이렇게 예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숙박 같은 경우도 뭐 좋은 호텔들도 많이 있지만은 그보다 여기는 이제 공유 숙박이 좀 많이 좀 더 발달되어 있어요.
음.
쿠알라룸푸르 시내 중심가에서도 삼, 사십 층 이런 고층 뭐 아파트라든지 콘도, 오피스텔 이런 건물들의 공유 숙박 이용하면은 내부 시설도 좋고, 심지어 수영장 같은 경우도 그 인피니티 풀이라고 하죠. 건물 꼭대기에 위치한 그런 수영장에서 쿠알라룸푸르 시내를 조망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숙소들이 뭐 일 박에 뭐 십만 원도 안 하는 경우가 뭐 허다할 정도니까요.
네, 네. 어,
가성비도 좋지만 또 그 안에서 정말 우리가 생각했던 그 동남아는 또 다른 이미지의 동남아 여행지이기 때문에 저는 가심비 여행지로서도 좀 충분히 추천할 수 있겠다라고 보겠습니다.
음.
일반 자유여행객들한테는 얼마든지 되게 좋은 기회로 여행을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될 거고, 앞으로는 그렇게 자유여행 수요가 많아지면은 분명히 그에 따른 여행 상품들도 더 늘어날 거거든요.
어. 네네.
그러면 여행 수요가 앞으로 더 많아질 가능성이 높은 그런 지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에 앞서서 지금 어, 쿠알라룸푸르를 하나 여행 목적지로 생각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하, 너무 유명해지기 전에 갔다 오는 것도 나쁘지 않죠.
네네네네 네, 그렇죠.
아. 자, 이렇게 해서 뭐 목적지, 여행지 좋은 데가 어디 있는지까지 이렇게 한번 들어봤는데 단거리, 장거리 뭐 다 나왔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하시면서 올해 혹은 좀 늦었다고 생각하시면 내년 여행지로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어우, 뭔가 찐 얘기들이 나온 것 같아서, 그리고 저는 여행지 몇 군데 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했고, 어, 우리 조일상 팀장님과는 여기서, 어, 마무리 짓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투어의 조일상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